크리스찬을 위한 웨딩, 크리스천을 위한 Original Chapel Wedding. 경건하고 성스러운 웨딩의 명소로 오랫동안 각광받고 있는 연합웨딩홀. 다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독창적이고 독보적인 아름다움과 시간이 흐를수록 깊어지는 가치와 행복한 이야기가 풍부해 질 수 있도록 그 어디 하나 예사롭게 여기지 않고 단 하나뿐인 완벽한 웨딩을 만들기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순간을 위한 최고의 선택. 연합웨딩홀이 당신의 웨딩을 감동으로 채워드립니다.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 그 순간을 영원히 기억할 수 있도록 연합웨딩홀이 만들어드립니다. 단순한 웨딩홀의 개념을 넘어 경건하고 성스러운 예식의 가치에 오감을 만족시킬 미식과 품격 있는 스타일을 더해 삶 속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을 선사하겠습니다. 감동의 순간을 선사해드리는 웨딩 공간. 남다른 디테일과 럭셔리한 스타일로 정평이 나있는 연합 웨딩홀은 차별화된 인테리어 컨셉과 공간마다 피어나는 기품과 우아함으로 예식을 함께하는 분들께 최상의 감동을 선사합니다. 한국기독교연합회관연합 웨딩홀에 대하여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GM 웨딩 컨설팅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